노란색 글씨 읽어보겠습니다. 국민들께서 감사원에 기대하시는 바는 공직사회가 제대로 일할 수 있도록 감사원이 국민의 입장에서 엄정하고 공정하게 감사를 수행하는 것. 남을 감사하는 입장에서는 자기 스스로 더 자기 관리를 잘 해야 한다. 예, 기억나시죠?
네.
예, 원장님께서 취임하실 때 아마 아니 인사청문회 할 때 말씀하셨던 건데 당시는 그 최재형 전 감사원장께서 임기 중 사퇴하고 국민의힘에 입당하셨죠.
예. 네.
그래서 감사원의 정치적 중립성, 독립성 요구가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았고 그래서 아마 정치적 이해관계 없이 감사원에서 줄곧 일해오신 원장님을 적임자로 해서 아마 원장님이 되신 것 같습니다. 지금 근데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아니면 각오하신 그 바를 저희는 정치적 중립성을 지키겠다. 그리고 공정하게 감사를 하겠다. 그리고 감사 중에도 위축되지 않도록 일하는 분위기를 조성하겠다라고 저희는 보는데 과연 이거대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가 원장님 자신 있게 대답하실 수 있습니까?
나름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아무튼 감사원장님의 말씀과는 달리 현재 감사원에 대한 국민의 신뢰는 제가 볼 때는 뭐 건국 이래 아주 나락으로 떨어진 것 같습니다. 감사원이 압수수색까지 당하는 정말 초유의 사태까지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 원인을 원장님과 유병호 사무총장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정치 감사라고 봅니다. 지금 원장님, 검찰이 못 가는 곳에 감사원이 먼저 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들어본 바 있습니까?
글쎄요,
이 의미는 대상자가 많거나 사안이 다양해서 검찰에서 영장 하나하나 받아서 수사하기에는 되게 어렵고 곤란한 그러한 영역을 감사원이 검찰을 대신해서 공직기강 혹은 뭐 일상감사 이런 이유로 영장 없이 정부 부처와 공무원 그리고 그 가족들 제3자까지 아주 쌍끌이로 자료를 수집한 다음에 그 수집한 자료를 검찰에 넘겨서 수사가 이루어지게끔 하는 그런 패턴을 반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료화면 두 번째 봐주실까요? 자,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 1년 4개월 지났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감사 결과 지적된 범죄 혐의가 있다라고 해서 감사위원회 의결을 거쳐서 고발된 것이 4건, 감사 결과 범죄 혐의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증거인멸이라든가 도주 우려가 있어서 신속성 때문에 감사위원회 의결 거치지 않고 원장님 단독으로 결재해서 수사 요청한 게 무려 45건입니다. 그다음에 범죄 혐의가 확실하지 않은데 혹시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수사에 참고하시라라고 해서 수사 참고 자료를 보낸 게 20건입니다. 이거는 유병호 사무총장 단독 결재만으로 가능합니다. 어떻습니까? 이 정도 되는 줄 아셨습니까?
네, 대충 정확한 숫자는 제가 잘 모르고 있었지만 대충은 알고 있습니다.
수사기관에 고발하거나 이거 자료 보낼 때 다 목록 작성하시지요?
예, 당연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목록 갖고 있습니까? 갖고 있겠죠. 법에서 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예, 예.
국회에 제출할 수 있습니까?
제출하십시오. 오늘까지. 대답해 주세요.
한번 예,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뭘 검토해요? 국회에서 자료 목록 정도는 요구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로 묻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 자료 양이 얼마나 됩니까?
어떤 양을 말씀하시는 거죠?
수사기관에 전달한 감사 자료 양이 얼마나 됩니까?
아, 그 제출한 그러니까 수사 요청서가 아니라 수사 요청에 대한
제가 볼 때는 이거 트럭으로도 몇 트럭분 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자료 목록에 대해서 그 부분은 제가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원장님, 감사원은 감사위원회 중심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맞죠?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감사권은 원장한테 있는 거고요. 그 감사위원회에서는 감사 결과를 심의 의결하는,
그래서 그거는 저는 견해를 달리합니다. 감사위원회에서 의결을 통해서 첫 해에, 첫 달에 그 1년치 감사할 것을 대략적으로 정하고 그것에 따라서 사무처는 그야말대로 사무처대로 실질적인 수족의 의미로 감사 행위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자료 보십시오.
그 부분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려야 되죠.
예, 그건 나중에 그럼 다시 대답하시고 보십시오. 감사위원회 결의를 거쳐서 의결을 거쳐서 그 수사기관의 관계 몇 건이라고요? 4건입니다. 지금 69건 중에 64건이 원장님과 사무총장님 결재만으로 지금 수사기관의 자료들이 다 넘어갔습니다. 무려 94%입니다. 이 감사위원회 왜 있는 겁니까?
감사위원회의 의결사항 중에 그 열거되어 있는 의결사항 중에 고발은 없습니다. 고발은 따로 저희들이 규정을 하고 있고, 고발은 국민 누구나가 다 고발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자, 그 이상하잖아요. 범죄 혐의가 있다고 해서 그래서 감사위원회 의결로 더 신중하게 고발을 하는데 범죄 혐의가 없는 것도 사무총장 단독 결재로 영장 없이 수집된 자료들도 다 지금 검찰의 수사기관에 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죄 혐의가 의심이 되는 경우에 보내는 거죠.
이게 뭐가 문제냐면, 자 보십시오. 그 자료를 준 당사자들이 감사에 응하려고 준 거지 그거를 수사기관에까지 넘기라고 그런 동의하에 준 겁니까?
저희 감사원법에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제3자로부터 동의서, 아니 그 정보 주체로부터 동의서 아마 안 받았을 겁니다. 그래서 헌법과 형사소송법에서는 수사기관이 수사를 하려고 해도 감사원이나 그런 공공기관으로부터 자료를 받으려면 판사가 발부한 영장에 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범죄 혐의가 있으면 반드시 고발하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그것이 영장주의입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인권감사를 해야 할 감사원이 지금 수없이 많은 자료를 받고 나서 그걸 갖다가 지금 계속 검찰이나 수사기관으로 94%를 다 넘긴 거 아닙니까? 반성해야 됩니다.
아니, 그건 반성할 일이 아니라고 보고요.
제도 개선해야 됩니다.
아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영장주의에 반합니다.
아니, 영장주의는
감사원법 35조 볼까요? 범죄 혐의가 있다고 인정할 때 이를 수사기관에 고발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발하기 위해 그렇게 돼 있죠. 예.
그런데 수사 혐의가 없음에도 사무총장 단독 결재로 수사기관에, 아니 수사기관 혐의가 없음에도 보낸 경우가 아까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수사 혐의가 없는 게 아니죠. 아니, 수사기관이나 범죄 혐의가 있다고 의심이 되는 경우에 저희들이 수사 참고 자료로 해서 보내는 거고요.
자, 영장 없이 그러면 발부받은 자료가 얼마나 됩니까? 저희가 지난번 감사 때 개인의 은밀한 그 치료 기록, 그다음에 의무기록, 그다음에 아니 근데 지금 아까 송기헌 의원님도 말씀하신 질문하고 난 다음에 답변을 하시든가 제가 질의를 듣고 싶을 때 그때 말씀하세요.
영장 없이 발부 받았다고 하는 자료가 사실은 감사 자료입니다. 아니 근데 아니.
지금 벌써 다 지났지 않습니까?